다이로 홀드 거기 아, 이스트 안갈거야? 쇼크 안갈거야? 웨스트로 와요 <laughs> 우리 가드론 몇개있죠? 저희... 두세개 있을듯? 나잘 모르겠네 잠깐만 여기 인비밤 그러지. 들어올 수 있으니까 더 땡겨요 웨스트로 나좀 뒤에 있어 사우스 마가즈 준비하고 이스트 샬로 레디 이스트 샬로 3리 샬로 투 샬로 원 컴백 사우스 웨스트 컴백 같이 사우스 웨스트 앞에 풀딜레이 해주고 네 노스 플랭크 조심하고 사우스 플랭크 조심하고 앞에 케 앞에 케 앞에 케 앞에 케 앞에, 캐, 앞에 캐. 오케이 오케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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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레자 한번 더 하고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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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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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점만, 점만 더. 네, 노스 샬로 3, 샬로 2, 샬로 1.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웨스트. 앞에 케어할 준비하고, 디펜들 절대 죽으면 안 돼. 네, 롤룸 쿨좀 쿨 말해주세요. 렐룸 7초? 네. 앞에 디펜 레디. 들어온다. 살짝 올라간다. 사우스, 사우스 앞에 케어, 앞에 케어. 한번더 디펜 레디. 앞에 케어, 앞에 케어 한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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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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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러드 노스 스텝업 노스 노스 3 노스 2 노스 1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사우스 웨스트로 조금만 더 베이팅 할게요 너... 앞에 조심 왜, 앞에 왜, 앞에 케어 앞에 오케이 사우스 웨스트로 조금만 당길게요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 카이팅 사우스 웨스트 카이팅 인사이드 Q&W 사우스 웨스트 카이팅 앞에 케어 앞에 케 여러분 앞에 너무 빠졌다 우리 빠져야 돼 여러분 다 땡겨야 돼디탱들다 땡겨 싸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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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우스 물다리까지뺄 거에요 초크로 어 베이킹 좀 해보자 네 대기 지금 이스트 해놓자 할 거야 와 노스의 3 2 1 인사이드 인사이드 오케이 풀딜레이 사우스 카이팅 풀딜레이 사우스 카이팅 샬로 조심하고 안 나갔어요 네네 여기서 홀드 스프레드 홀드 스프레드 한번 들어오네네 디펜 레디 디펜 레디 포션 레디 포션 레디 조심 샬로 대기 대기 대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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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어 레디 저건 어쿨있죠응 맞다 음. 인사이드 저건 어 레디 레너쿨몇초 온. 인사이드 저건 어 쓰리 네. 투원 저건 어 나이스 나이스 홀드 스프레드 디펜 레디 디펜 레디 웨스트로 아, 스프레드, 한코천에 아, 아, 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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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나이스 홀드 스프레드 홀드 스프레드 쟤네 사우스 피치한테 박혔어요 뒤에 네네네네 일단 여기 홀드해요, 천천히 렐루 모초 네 여러분 인사이드 한번 볼까요 인사이드 인사이드 쓰리 1원 마딩게이지 다막는 들어온다 네네네 웨스트 컴백 웨스트 컴백 인게이지 많으니까 항상 디펜 같이 태울 준비하세요 우리 여기서 홀드중이야 로스 안가고있어 대기, 저... 오케 이번 이 턴에 저초 그, 전원 한번더볼게 대기, 싸외로 좀만 더 땡겨요. 거기 자리 안 좋아. 지금 해놓자 페이크 한 번. 약해봤다, 약해봤다, 나 괜찮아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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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밤두개다빠졌케이오케이 대기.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저거 널 레디, 천마, 또만웨스트백 웨스트백, 웨스트백, 고 초코 열어주고 저거스어백웨볼 준비. 지금 트백 웨스트백, 웨스 컴싸웨이컴싸웨이안 좋다. 컴사 안 온다, 컴사 안 온다. 네, 죽으신 분들 얘기 빨리 하고 우리 싸웨이로 잠깐만 우빙할게. 네. 여기서 홀드, 여기서 홀드. 아이스크 그하로 바꿀게. 오케이, 네, 여기서 홀드, 홀드. 네. 디펜 네. 레디, 앞에 디펜 레디. 지금 샬로, 샬로, 샬로 3, 샬로 2, 샬로 1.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 컴싸웨이컴싸웨이컴싸웨이컴싸웨이 내려가게 내려가게 네 사우스 웨스트로 네 여기 초 네네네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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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스펜 레디 펜이스 워킹 이스 워킹 어 들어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아 가드론 없나 여러분 샬로우 올게 죄송해요 들어와 들어와 돌아와 샬로우 올게 샬로우 샬로우 쓰리 샬로우 투 샬로우 원컴 사우스 웨스 컴 사우스 웨스 컴 사우스 웨스 들어가요 들어가요 물다리 지나가 나이스 가네렘 집쳐요 네 밀고 들어온다 오케이 디펜 레디 어? 초코 디펜 레디 좀 먹어야 된다, 어? 된다. 마징게이지 레디 롤수로 쓰리 투 알이스알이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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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 컴백 사우스 많이 많이 더웠다 형 괜찮아 맨. 홀드 홀드 어 인사이드 트렌 어? 어, 앞에 뒤편레내하고 파파 밤 오케이 오케이 다우스위 유치 유트파 밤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워킹 워킹 한턴받자한턴받자한턴받고 이스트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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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페이크 한번 쓸게요 저거 어레디 해봐봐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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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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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봐 이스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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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군대 기준 노스의 반파티 네, 노스 디펜 레드하고 워핑할게요 오케이, 노스 디펜 레드하고 워핑할게팝포팝포 좀빈 키어 좀빈 키어 좀빈 키어 해줘야 돼, 1호 해줘야 돼 괜찮아, 괜찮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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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스트 샬로 리2 원! 아, 쿨이 안 되고 나어 죄송해요 컴백, 컴백, 컴백 네 싸우러 다시, 물따리 갈게 이요이스 이스테이터 네위스호레한다 앞에 올 거야. 이스트 방수폰 포밍? 네네네. 지금 노스 샬로 3, 샬로 2, 샬로 1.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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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여러분 워킹, 워킹. 천천히 워킹. 디펜 레디하고. 아니다, 아니다. 아, 사우스 캐어 사우스 캐어 오케이, 사우스 이스트 브롤, 사우스 이스트 브롤링. 사우스 이스트 캐치되나? 나이스, 나이스, 사우스 이스트 브롤, 사우스 이스트 브롤. 노을스 디펜 레디하고. 여러분, 맞다. 우리 이스트 보고 있어. 여러분 어딨어? 이스트 봐, 이스트, 이스트, 이스트. 스프레드에서 와요. 스프레드에서, 스프레드에서 노이스 비케어풀. 아, 컴백 네, 컴백. 디텐 컴백, 컴백. 네, 디탱 컴백. 네, 디탱 컴백. 노이스 샬로우 쓰리, 샬로우 투, 샬로우 원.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위쳐크바 노스이트. 네, 사우, 우리 웨스트 좀만 당겨줘. 이스트로온다 방송. 멜람 10초. 네. 인비범 하나 빠졌어요. 네, 네, 네. 위쳐크바 빠졌어요. 위쳐크바. 여기 배만한번갈았타요 네. 우리 이스트 디펜 레디. 되게, 되게, 되게 페이크 한번 쓸게. 어, 방으로 서 온다. 레디가 방았어요 네네. 전 레디. 전어 레디. 전어 레디. 이스트 전어. 오케이, 오케이. 이스트 전어에서. 쓰리, 투, 원. 아, 안됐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던져놓고 던지고 와. 던지고 웨스트 뺄게. 인사이드 디테인 QW. 인사이드 디테인 QW. 오케이, okay, 나이스, 나이스. 홀드, 홀드. 이번에도 쿨 말해줘야 돼. 이스트 케어, 이스트 케어, 이스트 케어. 네, 네, 놀수로 감아봐, 여러분. 놀수로 살짝 감아봐. 놀수로 살짝 감아서, 인사이드. 놀스3, 놀스2, 놀스1. 사우스 막아줘야 돼, 사우스, 사우스 막아줘야 돼, 사우스. 저제 노스, 웨스트 컴백, 노스, 웨스트 컴백. 아, 주디 깔았어요. 오케이, 주디 일억 주디, 노스, 웨스트 컴백. 열름 10초? 네. 에이스, 예, 천천히, 오케이. 에 네, 예, 잡. 큐떡, 큐떡, 이거 뭐야? 예, 잡지. 에이. 음. <laughs> 아, 저딜런데 그, 그, 아, 사우스 조심해, 로분 컴백, 컴백, 컴백. 시야각이 너무 안 좋다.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우리 웨스트로 더땡길게 베티 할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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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더 와, 더 와. 이스케어? 이거 죽지마, 죽지마. 안 맞았어. 네. 이스트 샬로 쓰리, 투, 원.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카이팅, 카이팅. 웨스트, 턴 맞아주지 마요, 이거. 훨씬 낭비하지 마. 렐렘 10초? 네. 얘네 죽었나? 홀러가? 골렘이 아니, 안 되게, 보이지 않게? 어, 골렘 있어요, 골렘 있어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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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사우스 3, 사우스 2, 사우스 1. 컴백, 컴백. 이스케어, 이스케어, 이스케어. 오케오케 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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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응. 더 얻고 방 하나 더빨고 방도 세운다 방도 세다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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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고 오케오케오케 나이스 나이스 엘렘 1초네 대기 되게 되게 여기서 홀드게 여기서 홀드게 지금 사우스로 해놓죠 래디엠 사우스 조심하고 언덕 위야 언덕 위 님들아 우리 노스 웨이스 언덕 올라가있 언덕 위야 언덕 위사이드 밤스 브롤 밤스 브롤 우리 꾸준잡다아 이거 못 잡았어 컴백하면 못 잡았으면 컴백 못 잡았으면 컴백 여기서 웨스트더 땡겨 초크 초크 맞지마 초크 맞지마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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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너무 멀다 음 대기할게 대기할게 방금 밤스 빠진듯 음 대기해 대기해 가빈 복귀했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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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스 대기. 이스트 깊이 있을 거 같아 네네 우리 좀만 초크 찾아볼까? 아 님들아 시야각이 안 좋으니까 웨스트 좀만 아, 더, 더 올라올게 사우스 깊게 있다 사우스 깊 네네 이거 오버 더울 조심하고 놀스 웨스트엉단이 잡아야 놀스 웨스트 대기 어. 지금 타자 워킹 해볼래 타자 워킹 시야가 안 좋지만 집중 빡 하고 오케이 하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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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저거는 계속 스택 해요 저거는 스택해 여기서 그러니까 스프레드 빠지긴 스프레드 여러분 워킹 스프레드, 스프레드. 워킹 야, 스프레드 네네네 워킹 스프레드 야 노스 1 오버 더올 본다 오케이 오케이 웨일리 웨일리 들어다 스텝 업 스텝 업 스텝 업 스텝 업 스텝 업 스텝 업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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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는 1저거테쓰3 정너 2, 정너 1! 여러풀푸시 할게. 풀푸시 사우스, 풀푸시 사우스, 풀푸시 사우스, 풀푸시 사우스, 풀푸시 사우스. 아니, 웰리바가, 아, 우리, 우리, 우리 웨스트 벽으로 와. 포장, 포장, 우리, 웨스트 벽으로 와. 포장, 포장, 우리 웨스트 벽으로 와. 웨스트 벽으로. 이스트 붙지 마. 사우스에서 반파티 하나 더 있어요. 분위기 네네네 성격. 오케이, 오케이, 포장, 워킹, 워킹. 풀몇 줘? 렐룸 콜몇 초? 앞에 캐, 앞에 캐, 포션 먹고. 렐룸 레 렐룸. 렐 렐룸. 렐렐 네네네. 사우스, 오케이, 오케이. 사우스 3, 사우스 2, 사 펌 온다 펌 온다 안 되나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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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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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뺄게 뒤로 뺄게 네 뒤로 뺄게 뒤로 뺄게 텔러 교직 깔았 오케이 아페키 준비하고 네네 웨스트 로 가야 돼 이스트 벽 붙지마 이스트 벽 붙지마 렐루 쿨한 번만 더 말해줘야겠다 렐루 5초 네 노스웨스트 컴백 노스웨스트 컴백 이스트 샬롯 3 아, 2 1 던지고 와요 이거 너무 안 좋다 던지고 와. 던지고 와. 밤켜밤켜 웰링바 빠졌어요. 이스트. 얘네 네. 이스트에 많이 올라간다. 님들 노스, 웨스트 올라갔어요. 풀백 한번 하자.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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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스로 풀백. 네. 샬로 조심. 언더 올라갈게요. 대기. 대기. 노스. 방구 아, 친다. 풀백. 풀백. 풀 죽어주지 말고. 여기서 홀드. 살짝만 홀드. 살짝만 홀드. 지금 사우스 웨스트 샬로우, 쓰리, 투, 원. 웨일링 밤 마운터 탔어요. 네. 네, 내렸다, 이스트 컴백. 할게, 위해서. 컴백 할게, 컴백 할게. 군대 기지는 노스 이스트. 웨일링. 네. 네, 이스트 케어. 군대 인게이트 털었고. 네. 사우스 디펜 레디. 아까 그 자리 그대로 홀드, 그대로 홀드. 이스트 벽 붙지 마세요. 테노저 똑같은 자리 봐요, 아까랑. 우리 웨스트 아니, 딜러들 웨스트 샬로우, 쓰리, 투, 투. 빠지면 빠지면? 안 빠졌어요. 3 2 1! 받 o m 윌링 o 안 빠졌어요. m e north, come north, c 스 m e 스노 r 스 h n 스 r t h north, north, north. north, north. north, north. north 앞에 온다. w e 다 t 본다, 본다. 이스 west, west, 오케이, t w e 괜찮아. e s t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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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요 s t west, w 1이 컵널스, 컵널스. 얘네워키 네, 애도 페이크다. 깊게볼 수도 있어. 디펜 레디. 웨스트 해 네, 렐런폴 좀. 렐런5초요 딜러들 웨스트로 스텝업. 웨스트로 받봐 웨스트로, 야, 웨스트로 받아. 패키어, 패키어. 지금 웨스트.